최근 캄보디아에서 한국인이 실종됐다는 소식 들어보셨나요? 그 배경엔 콩팥 하나에 5천만 원이라는 거래가 숨어 있습니다. 빠른 수술, 대기시간 없음, 일주일 안에 해결이라는 달콤한 제안이 SNS와 메신저를 타고 퍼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엔 누군가의 생명이 거래되고 범죄 조직이 막대한 이익을 챙기는 어두운 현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불법 장기 이식 브로커는 활동하고 있고 우리 주변 누군가가 그 유혹에 넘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캄보디아가 어떻게 불법 장기 이식의 허브가 됐는지, 그리고 우리가 이 문제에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첫째, 캄보디아 불법 장기 이식 네트워크의 실체를 정확히 이해하게 됩니다. 중국의 의료 지원이 어떻게 악용되고 있는지, 브로커들이 어떤 방식으로 환자를 유인하는지 구체적으로 알게 됩니다. 둘째, 이 거래에서 누가 진짜 이익을 보는지 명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환자도 장기 제공자도 아닌 중간 브로커가 대부분의 돈을 가져가는 구조를 확인하실 겁니다. 셋째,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당장 우리가 할 수 있는 세 가지 실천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신고 경로 공유, 합법 절차 확인, 윤리 캠페인 참여까지 일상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행동을 담았습니다. 8분 동안 집중해 주시면 이 문제를 남의 일이 아닌 우리의 일로 받아들이고 실천할 수 있는 힘을 얻으실 겁니다. 먼저 핵심 사실 세 가지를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캄보디아는 최근 몇 년 사이 불법 장기 이식의 신흥 거점으로 급부상했습니다. 중국이 일대일로 정책의 일환으로 캄보디아에 대규모 의료 지원을 제공하면서 현지 병원 시설이 빠르게 개선됐습니다. 그런데 이 의료 인프라가 합법적인 치료가 아니라 불법 이식 네트워크의 통로로 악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브로커들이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대기시간 없이 일주일 안에 수술이 가능하다고 광고하며 급하게 장기가 필요한 환자들을 유인합니다. 실제로 한국, 중국, 일본 등 여러 나라에서 환자들이 캄보디아로 건너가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한국인 실종 사건도 발생했습니다. 일부 실종자가 장기 이식 관련 사건에 연루됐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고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세 번째, 전문가들의 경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제인권단체와 의료윤리 전문가들은 정부 차원의 단속 확대, 합법 이식제도 강화, 그리고 생명윤리교육 확산이 시급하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사실만 기억해도 문제의 심각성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캄보디아일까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세 가지 배경을 살펴봐야 합니다. 첫째, 법 집행의 공백입니다. 캄보디아에도 장기 이식 관련 법률이 존재하지만 실제 집행력은 매우 약합니다. 부패가 만연하고 단속 인력이 부족해 불법 행위가 적발되더라도 처벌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브로커들은 이 허점을 정확히 파고듭니다. 둘째, 중국과의 경제협력 관계입니다. 중국은 최근 몇 년간 캄보디아에 수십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쏟아부었고 그중 상당 부분이 의료 인프라 구축에 사용됐습니다. 병원이 새로 지어지고 의료 장비가 들어오면서 외형적으로는 의료 수준이 향상됐습니다. 하지만 이 시설들이 제대로 된 관리 감독 없이 운영되면서 불법 이식의 온상이 된 겁니다. 셋째, 지리적 이점입니다. 캄보디아는 동남아시아 중심부에 위치해 여러 나라에서 접근하기 쉽습니다. 비자 발급도 비교적 간단하고 관광객으로 위장해 입국하기도 용이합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맞물리면서 캄보디아는 불법 장기 이식 허브로 변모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누가 진짜 이익을 보느냐입니다. 환자는 수천만 원을 지불하지만 장기를 제공한 사람은 그 돈을 온전히 받지 못합니다. 중간 브로커가 80% 이상을 가져가고 제공자는 극히 일부만 받거나 심지어 속는 경우도 많습니다. 더 심각한 건 제공자의 안전입니다. 수술 후 관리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아 합병증으로 사망하는 사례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 거래에서 승자는 브로커뿐입니다. 이제 우리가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세 가지 실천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해외 이식 브로커 신고 경로를 공유하고 의심 사례를 주변에 알리세요. 보건복지부 콜센터 129번이나 경찰청 사이버안전국 홈페이지를 통해 신고할 수 있습니다. 만약 SNS나 메신저에서 빠른 해외 이식을 권유하는 광고를 보셨다면 스크린샷을 찍어 신고하세요. 또 가족이나 지인 중에 급하게 장기 이식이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 불법 브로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미리 경고해주세요. 이런 정보 공유만으로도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장기기증 등록 여부와 관련 법규를 확인해 합법 절차를 인식하세요. 질병관리청 장기이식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정식 등록 병원 목록과 대기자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합법적인 이식은 국가관리 시스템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며 돈을 주고받는 거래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이 절차를 정확히 아는 것만으로도 불법 제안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장기 기증 의사가 있다면 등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합법적인 기증 문화가 확산되면 불법 거래의 수요도 줄어듭니다. 셋째, 생명윤리와 인권 보호를 위한 캠페인이나 공익활동에 참여하세요. 온라인에서는 관련 청원에 서명하거나 SNS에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에서는 지역사회보건소나 시민단체가 주최하는 생명윤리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런 활동이 모여 사회 전체의 인식이 바뀌고 불법 거래를 용납하지 않는 문화가 만들어집니다. 작은 행동이지만 이것이 모이면 큰 변화가 됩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캄보디아는 중국의 의료 지원을 배경으로 불법 장기 이식의 신흥 거점이 됐습니다. 법 집행의 공백과 지리적 이점이 맞물리면서 브로커들이 활발히 활동하고 있고 환자를 유인해 막대한 이익을 챙기고 있습니다. 반면 장기 제공자는 위험에 노출되고 제대로 된 보상도 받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 문제에 세 가지 방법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브로커 신고 경로를 공유하고 합법 이식 절차를 확인하며 생명윤리 캠페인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생명은 거래의 대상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절박함이 범죄의 먹이가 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고 가족과 친구에게 공유해주세요. 더 많은 사람이 이 사실을 알수록 불법 거래는 줄어듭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한국의 합법 장기기증제도 현실과 개선 방향을 다뤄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